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KBCS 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입니다. 평창군이 지난 2월부터 스마트폰 걷기 앱 워크온을 활용해 한 달 동안 가장 많이 걸은 주민 10명에게 상품으로 평창쌀 10kg을 수여하는 걷기 마일리지 사업을 전개하고 있습니다. 지난 2월에는 대화면 4명, 진부면 1명, 용평면 1명, 미타면 2명, 방림면 2명으로 총 10명이 선정되어 상품을 받았고 이 중 대화면 주민 3명은 받은 상품을 보건소와 취약계층에게 기부하는 선행을 보였습니다. 류지웅 보건사업과장은 요즘같이 힘든 시기에도 주민들의 훈훈한 정을 느낄 수 있어 다행이라며 매달 진행되는 워크온을 통해 걷기 실천에 동참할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한다고 말했습니다. 지금까지 KBCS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.